여러분, 아크릴 물감으로 이렇게 판을 잘 꾸며 보셨나요? 이렇게 집과 풍력발전소 그리고 들판 등등을 예쁘게 꾸미셨죠? 자, 그럼 이제부터는 우리가 조립을 시작할 건데요. 여기 태양광 패널 쪽에는 이 태양광 패널과 LED, 그리고 여기 풍력발전 쪽에는 이렇게 LED 바와 그리고 발전 모터, 그리고 프로펠러, 그리고 이렇게 양면 테이프 등이 필요해요. 그러면 우선 태양광부터 설치를 해볼까요? 이 태양광 뒷면에는 이렇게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시고요. 그리고 이 구멍으로 이 라인을 집어넣을 거예요. 이렇게 집어넣으시고 예쁘게 네모에 맞춰서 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. 그러고 나서 이렇게 LED를 집어넣으신 다음에 여러분 이 LED를 보실 때 보시면 긴 것과 짧은 것이 있죠. 긴 쪽이 플러스, 짧은 쪽이 마이너스예요. 마찬가지로 잘 구분이 안 가시면 이 안에 보시면 이렇게 모양이 있는데 이렇게 좀 작은 모양 있는 쪽이 플러스, 큰 세모가 있는 쪽이 마이너스죠. 그래서 이걸 뒤로 이렇게 넣어 주실 거예요. 그런 다음에 살펴보실 부분은 우리가 긴 다리가 플러스라고 했는데요. 이 태양광 패널에는 <clears throat> 빨간 부분이 플러스, 검정색 부분이 마이너스예요. 그래서 맞춰서 끼워주시면 됩니다. 자, 플러스 마이너스를 헷갈리시면 안 돼요. 자, 선생님 여러분 보기 편하게 빨간색이 플러스, 검정색이 마이너스 이렇게 해서 이쪽이 아까 긴 다리였으니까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이렇게 끼워주시면 돼요. 그러면 이쪽 태양광 패널 쪽은 다 끝났죠. 이렇게 보시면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불빛에다가 비췄는데도 이렇게 불빛이 이렇게 패널이 이렇게 빛을 흡수해서 빛이 나오는 것이 보이시죠? 자, 그럼 이번에는 발전 모터 쪽을 조립하도록 할게요. 발전 모터는 이렇게 이 방향이 이렇게 되게 해서 위쪽으로 이게 해봤을 때 불어봤을 때 플러스 마이너스를 잘 확인을 해야 되거든요. 일단 이런 방향으로 해서 이렇게 모터를 집어 넣을게요. 그리고 앞에 프로펠러를 이렇게 끼워주시면 돼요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LED 바를 이렇게 붙일 건데요. 그 전에 이게 잘 불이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플러스 마이너스 연결을 하기 전에 선생님은 악어 집게로 한번 이게 제대로 방향을 맞췄는지 확인할 거예요.
검정색에다 이렇게 끼우고 빨간색에다가 또 이렇게 끼울게요. 그런 다음에 불이 잘 들어온지 확인하는 방법은, 자, 이렇게 돌리시고 나서, 아, 불이 들어오네요. 선생님은 제대로 방향을 맞춰서 끼웠어요. 그러면 이 상태에서 <clears throat> LED 바를 이 사이 구멍에다가 붙여주실 거예요. 붙여주실 때는 어떻게 하시냐면 양면 테이프를 가지고서 이렇게 붙여주시거나 혹은 셀로판 테이프 같은 걸로 붙여주셔도 돼요. 그래서 이렇게 고정을 시키시고, 그 다음에 여러분들은 악어집게가 있는 분들은 찝어놔도 되지만 악어집게가 없는 친구들은 이렇게 잘 나오는 게 확인이 되었으면 요거를 잘 꼬아서 모터와 연결을 해줄 거예요. 줄이 너무 짧네요. 이렇게 연결을 해서 잘 떼지지 않게 마찬가지로 플러스도 연결을 해줄 거예요. 그리고 여러분들 이게 좀 잘 헐렁거리고 떼진다 생각하는 친구들은 집에서 쓰는 검정색 절연 테이프 있죠. 이런 <clears throat> 절연 테이프 같은 걸 잘라서 붙여서 마감을 해주면 돼요. 이렇게 다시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잘 나오는지 선생님 확인할게요. 잘 나오죠? 자, 그러면 요거를 이렇게 선생님은 이제 절연 테이프로 마감을 해놓지 않을 건데 여러분들은 집에서 좀 마감을 해서 이게 떨어지지 않게 잘 마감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이제 우리 태양광 패널 쪽과 이렇게 풍력발전으로 이렇게 불이 나오게 하는 부분을 완성을 했고요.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세운 받침대를 좀 예쁘게 꾸미셔서 이렇게 받침대에 세워주시면 완성이 되는 겁니다. 여러분들 지금 우리가 한 것은 이제 태양발전과 그리고 이렇게 풍력발전으로 대체 에너지를 생성하는 것을 같이 실험해 보았습니다.